아, 여보세요?
매니저 오빠 어디세요?
아, 미안. 잠깐 잠들었다. 지금 차 아니야.
시간 지났는데 안 오셔서 걱정했어요.
아, 미안. 금방 갈게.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얘들아. 얘들아.
어, 오빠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루 종일 연습했으면서 무슨 숙소까지 와서 연습을 해.
내일 중요한 생방 있잖아요.
그래도 쉴 땐 좀 쉬어야지. 쉬는 것도 실력이야.
냉?
너네 밥은 먹고 하는 거야?
에이, 내일 방송이잖아요. 얼굴 부어요.
그래도 뭐 좀 먹어야지. 그러다 쓰러진다. 뭐 좀 시켜줄까?
물만 마셔도 충분해요.
에이그, 그래. 그럼 오늘은 푹 쉬고 내일 좋은 컨디션으로 보자. 뭐 특이사항 있어?
아, 오빠, 그 한나가 <laughs> 한나가 오빠 좋아한대요.
아, 하지 마. 아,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한나야.
네?
십 년 뒤에 그 마음 다시 전해줘. 지금은 너한테 집중하고.
지금 만나고 싶은데.
자, 가기 전에 한마디만 하고 갈게. 빨리 가려면 혼자 가야 되지만 멀리 가려면 함께 가야 된다는 말이 있어. 우리 모두 꿈을 함께 이뤄보자.
네, 오빠.
간다. 어, 미안. 금방 갈게. 얘들아. 얘들아!
아, 실장님 오셨어요?
너네 내일 방송인 거 알고 있지? 준비 잘해야 돼.
아, 괜찮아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에휴, 너네 내일 방송인데 식단 관리 잘하고 있지?
그럼요. 오늘 물밖에 안 먹었어요.
그래, 오늘 관리를 해야 내일 방송에 잘 나오니까. 야, 이거 뭔 냄새야? 너 그거 소주야?
에이, 한 잔 했어요, 한 잔.
야, 너네 정신 안 차려? 내일 중요한 생방인 거 몰라서 그래? 내일 새벽 출발인 거 알지? 나 이제 갈 테니까 얼른 자.
네.
뭐 특이사항 있어?
아, 실장님.
왜?
한나가 실장님 좋아한다는데요?
내가 미쳤냐? 아, 내가 삼천포를 왜 좋아해?
네.
아, 상상했어. 아, 또 나와.
어, 아니, 아니, 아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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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도 너 별로야. 얘들아, 가기 전에 한마디만 하고 갈게. 잘 들어. 빨리 가려면 혼자 가는 게 맞지만 멀리 가려면 함께 가. 아유, 씨발, 간다.